샤아의 역습 SD 버전. 샤아의 역습 애니메이션 후반부에 가면 샤아는 지구를 파괴하기 위해 엑시즈라는 소행성을 지구에 충돌시키려고 합니다. 엑시즈를 구현하기에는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어 16kg짜리 캐틀벨에 자전거 조명을 달았습니다. 스토리나 설정에서 애니메이션과 다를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곧 있으면 지구는 파괴되겠군. 웅하하하.
이건 뭐냐, 사자비.
지구에 보내는 나의 멋진 선물이다.
왜 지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거지?
지구에는 나쁜 놈들이 너무 많아. 지구인들의 탐욕으로 인해 우주가 훼손되고 있으니 내가 심판해주려고.
하지만, 좋은 사람들도 많다고. 이 아름다운 지구를 꼭 파괴시켜야 되겠니?
나쁜 놈들 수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 너가 말한 좋은 놈들이 지구에 어떤 변화를 주었지? 이 소행성은 내가 지구에게 보내는 값진 교훈이 될 것이다. 지구인들의 타락과 무능함에 대한 심판이 될 것이다.
내 뜻대로 되게 내버려두지는 않을 것이다. 사자비, 덤벼라.
멍청한 놈. 지구연방에 그렇게 뒤통수 맞으면서도 우리 네오지온에 열렬히 맞서는 이유가 뭐냐?
멍청한 놈. 지구인들 사이에서 휴머니즘이 점점 자라나고 있다고. 난 너처럼 그렇게 인내심이 부족하지 않아.
참으로 멍청하고 순진한 놈이롤세.
너의 계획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겠다.
머지않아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할 것이다. 결국 이 싸움의 승자는 나야.
대장이 쓰러졌다. 도망가자.
그래, 얼른 도망가자.
비겁한 놈들, 지들끼리만 도망가다니. 우리라도 지구연방에 맞서는 수밖에.
리가지가 쓰러졌다.
더 이상 싸울 시간이 없다. 지구의 대재앙을 막기 위해 이 소행성을 막아야겠어. 소행성 따위 건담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어.
SD의 특성상 팔이 짧아 팔이 소행성에 닿지 못하는 관계로 머리로 소행성을 밀어내려 하고 있다. 뉴건담과 같은 top class mobile suit라도 소행성의 움직임을 막기에는 역부족이다. 제간들 역시 뉴건담과 함께 소행성을 밀어내려 애쓰고 있다. 그럼에도 점점 지구를 향해 뒤로 밀려나고 있다. 그만둬.
이러다가 다 죽는다고.
하지만 지구의 멸망만 막을 수 있다면 충분히 해볼 가치는 있다고.
제발 멈춰. 너희들이 이럴 필요는 없다고. 물러서란 말이야. 너희들의 모바일 슈트는 견뎌낼 수 없다고.
지구연방군이 소행성을 막기 위해 자신을 내던지는 모습을 본 일부의 기라도가 역시 소행성을 밀어내는 데 합류하였다.
우리들도 너희를 돕겠다.
제발 이러지 말고 여기서 나가란 말이야.
최대 출력을 이겨내지 못한 제간과 기라도가들이 하나둘씩 폭발하기 시작했다.
난 먼저 간다. 지구를 지켜줘.
나도 먼저 간다. 같이 싸워서 즐거웠다.
혼자 남은 뉴건담은 소행성과 산화하였다. 뉴건담과 소행성이 폭발하여 생긴 오라가 지구를 덮게 되고 지구인들이 이 오라를 바라보며 영화는 끝이 난다. 소설이나 드라마, 영화에서는 선악이 명확히 구분되는 경우가 많지만 현실 세계에는 선악의 경계가 모호한 경우가 많다. 로빈훗이나 임꺽정 같은 인물은 누군가에게는 악이지만 다른 어느 누구에게는 선이 된다. 현실 정치에서도 선악이 모호한 경우가 많은데 이 작품 또한 그렇다. 사자비의 파일럿인 샤아는 과연 악당인가? 개인적으로는 악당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때로는 급진적인 방식이 효과적일 때도 있다. 탐욕스런 지구인들에게 물리력을 행사하여 제재하고 싶었을 거라 생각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BB전사 마크2는 제작이 완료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다음에 마크2에 관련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